하고 시작할 거야. 전도사님이 지금 꿈땅일 때 그 나이 때 아팠어. 등 여기 만져보세요. 여기 여기. 한번 만져봐. 너희들 등 뭐야? 딱딱한 거 있어요? 뭐 있어요? 없어요? 이거 없어요? 아, 이거 뭐예요? 뼈. 맞았어. 근데 갑자기 아, 엄마 나 아파요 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여기 허리가 아픈 거야. 왜 아프지? 하고서 엄마랑 아빠 손 잡고 병원에 갔는데 이 허리뼈가 아니 없어지는 병이었던 거야. 뼈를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뼈를 사진을 찰칵 찰칵 찍었는데 원래 하얗게 나와야 돼, 뼈는. 근데 까맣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허리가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전도사님은 점점 점점 너무 아파져가지고 학교도 잘 못 가고 그리고 막 걷지도 못하고 맨날 누워가지고. 얘들아, 주스 먹을 때 뭐로 먹어요? 아, 빨대로 막 하고서 그렇게만 거의 먹기도 했어. 너무 아파질 때는 그랬거든. 그런데 똑똑한 우리 병원 선생님들이 그걸 고쳐주셨을까? 어? 그런데 너무 고쳐주고 싶어 하셨어. 그런데 원인이 있어야 되는데 원인을 찾지 못했던 거야. 우리 머리가 아프면 병원에 가서 약을 주죠. 머리가 아프니까. 또 배가 아프면 또 배가 아파서 약을 주는데 전도사님은 왜 뼈가 없어지는지 병원에서 원인을 찾지 못했던 거야. 그래가지고 수술도 못해. 왜냐고? 키가 이렇게 자라나야 되니까 키가 자라날 때마다 계속 수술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수술도 못했죠. 또 약도 못 먹었어. 그래서 지난주에 마리아가 했던 것처럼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아하! 하고 누구를 찾았지? 우리가 좀 힘들 때 누구 찾았지? 맞았어. 예수님, 제가 너무 아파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고쳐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고서 뭐를 했을 것 같아? 기도를 했어요. 어이, 그렇구나. 정음이가 엄마가 없어가지고 낯설어요. 그렇게 기도를 했더니 어느 날 갑자기 전도사님이 허리가 아파가지고 뼈가 이렇게 휘었었어. 그런데 기도를 하는데 펴지는 거야. 아니, 왠지 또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병원에 다시 가서 더 MRI라는 그 뼈 사진을 찰칵찰칵 찍었어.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 것 같아? 뼈가 다 채워져 있는 거야. 그런데 아직 전도사님은 여기를 보면은 아직 흔적이 있어. 뼈를 너무 잘 아는 똑똑한 병원 의사 선생님들은 여기가 아팠다는 걸 알아. 그런 건데 지금 봐봐. 어때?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전도사님을 고쳐주셨어. 우와, 우리 하나님 진짜 멋있다 라는 고백으로 전도사님이 살 수가 있었거든. 그런데 오늘 성경에 전도사님처럼 병을 고쳐준 이야기가 나온다. 우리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까? 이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 한번 들어보자. 얘들아. 맞아. 누구예요? 맞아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는 누가 많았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왠지 알아요? 소문이 났던 거야. <laughs> 가나 그 혼인잔치 때 기적을 막 보여주셨잖아. 뭘로 무슨 기적을 보여주셨지? 물이 변하여 뭐가 됐어요? 맞아! 오, 최고. 포도주가 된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그 소문을 듣고 와, 예수님 병을 고쳐주실 수 있다고? 아니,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신다고? 사람들은 너무너무 궁금하고 그래서 예수님이 계신 곳이라고 하면 가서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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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계시지? 하고서 아주 궁금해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러 갔었어. 제자들도 예수님 곁에 있었지. 짜잔. 그래서 가버나움으로 가셨대. 그런데 한 사람이 있었어. 아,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나는 너무 아파서 팔다리도 움직이기가 어렵고 누워서만 살아야 돼요. 아니, 나보고 글쎄 사람들은 저주를 받았대.
너가 죄가 많아서 그래! 그래서 너가 아픈 거야! 하면서 나한테 이야기를 하죠. 나는 너무 마음이 슬프고 나는 너무너무 슬퍼서 슬퍼서 또 슬퍼요. 그런데 나를 무슨 병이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지 알아요? 중풍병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중풍병에 걸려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누워서만 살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움직일 수가 없었어. 그런데 이 중풍병자에게, 이 친구에게 어떤 친구들이 있었냐면 4명의 친구들이 있었어요. 와, 다행이다. 이 친구를 도와줄 수 있는 4명의 친구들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밥을 먹고 또 움직이는데 4명의 친구가 함께 해줬어. 다행이지. 그런데 얘들아, 가버나움에 무슨 소식이 들렸지? 누가 오셨다고 했지? 맞아. 예수님이 오신 거야. 그래서 4명의 친구는 중풍병에 걸린 친구에게 달려갔어. 예수님이 오셨대. 아마 예수님은, 그분은 너를 고쳐주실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한번 예수님을 만나러 가보자. 해서 이 친구를 번쩍 누워있는 상태로 그 침상을 들어서 예수님께로 갔어. 그런데 어때? 사람들이 저기 많아요? 적어요? 많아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 아, 저기요! 저기요! 좀 비켜주세요. 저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사람들도 예수님을 보고 싶었겠어? 안 보고 싶었겠어? 보고 싶었어. 그래서 생각을 했어. 아, 내 친구를 고쳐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방법을 선택했냐면 저기 저기 지붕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께 내 친구를 이렇게 내려보낼까? 라는 생각을 했대. 얘들아, 지금은 아파트에 사는 친구도 있어요? 주택에 사는 친구도 있어요? 아, 그쵸. 그런데 이 당시에는 이렇게 가지들을 막 두고 모래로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이렇게 반죽해서 천장을 만들었어. 왜냐면 이스라엘은 비가 잘 오지 않았고 바람이랑 햇빛이 잘 들어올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었어, 예전에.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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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 지붕을 다 걷어내고 나면 지붕이 어떻게 되죠?
뚫릴 수가 있었던 거야. 그렇게 친구들은 지붕 위로 올라가서 친구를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내려보냈을까? 어? 줄로? 어? 그냥 떨어져. 아, 그럼 쿵하고 아파가지고 더 아파지는 거 아니야? 열심히 줄을 매서 자, 우짜, 짜, 짜. 예수님, 저기 계신다. 우짜, 우짜. 어떻게? 뭐야? 어떻게 됐어요? 내려왔어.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어? 사람들 때문에 잘 보이지 않지? 예수님이 이 친구들이 어떻게 됐어? 친구를? 어? 데리고 와서 지붕에서 내려줬잖아. 그러면서 이 친구들의 마음을 보고 기뻐하셨어. 그래, 그래. 얘들아, 중풍병자가 그래서 어디로 올라갔다고? 이렇게 잘 안 보여서? 지붕 위로, 맞아. 너희들도 안 보이는 것처럼 그랬거든. 그러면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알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하겠다. 내가 너를 용서해 주겠다. 라고 먼저 말씀하셨어. 그랬더니, 그리고 침상을 들고서 걸어가라고 말씀하셨대. 어떻게 됐을까? 짜잔! 오! 예수님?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아니, 사람들이 나보러 뭐라고 했는지 너희 기억하지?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지 않으실 거라고 얘기했었잖아. 그런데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신대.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하늘나라에 갈 수 있어. 나는 하늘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어. 라는 이야기야. 여기서 우리 하늘나라 갈 수 있는 친구들 있어요? 이제 나중에 있어요? 하나님이 계신 곳에 가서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친구들. 맞아. 그렇게 죄를 용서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심을 통해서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그 자녀로 만들어주셨다는 거지.
맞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살려주셨어. 근데 사람들은 그런 기적에만 관심이 있었거든. 근데 이 가운데 또 다른 기적이 하나 있었어. 그게 뭔지 아는 친구 있어요? 뭘까? 아팠던 사람이 일어났다고 해서 우와, 예수님 진짜 최고다. 아니에요. 예수님은 중풍병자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아픔, 그리고 내가 너를 용서하고 내가 너를 사랑해 라는 그 또 다른 기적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거든. 우와, 두 가지의 기적이 이 가운데 있었구나. 그런 것처럼 우리 예수님을 왜 이렇게 싸워요? 응? 어? 왜요? 예수님을 기억하고 우와, 우리 예수님을 찾으면 되는구나. 우리 예수님을 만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으로 한 주간도 그 예수님의 마음에 꼭 품고 지냈으면 좋겠어요. 자, 기도할게요. 무릎은,
꿇고 모으고 감고.
두 손은, 두 눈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땅에 우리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이 땅에 우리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알게 되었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생각하고
사랑하고 생각하고 마음에 꼭꼭 담아서
마음에 꼭꼭 담아서
한 주간도 살아갈 수 있게 함께 해주세요.
한 주간도 살아갈 수 있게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